이 땅의 어린이를 예수님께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른 일 때문에 잠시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녹화를 눌렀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아이들과 이렇게 심방할 수 있을까, 아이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들 합니다. 우리는 언택트 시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코로나가 오기 전에 언택트, 이미 우리는 비대면 심방, 비대면 관계를 깊이 맺어왔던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화 심방, 문자 심방, SNS를 통한 심방이었습니다. 제가 병원에 진료 예약이 되어 있었는데요. 진료 예약이 되어 있는 일주일 전부터 계속해서 문자가 오는 거예요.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떤 교수님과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언제까지 오셔야 됩니다. 문진표는 어떻게 해야 됩니다. 라는 메시지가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한 날은 이미 일주일 반 남았는데도 계속해서 알려주고 안내 문자가 오기 때문에 제가 잊지 않고 그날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병원에서도 이렇게 환자 한 명을 유치하는데 계속해서 언택트지만 문자를 보내고 소식을 알려줌으로 만날 약속 그날을 기다리게 합니다. 안경점에서 안경을 하나 했을 뿐인데 생일날이나 특별한 기념일, 결혼기념일 때 메시지가 옵니다. 근데 혹시 교사 여러분들은 아이들의 생일날 아니면 가족들의 아주 특별한 기념일에 아이들에게 문자를 보내고 계신가요? 때로는 우리가 너무 문자를 많이 보내서 가족분들이 좀 싫어할까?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혹여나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아예 문자가 없고 아예 관심이 없는 것보다 오히려 관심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에 병원에서도 안경점에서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기억할 수 있도록 관계를 맺는 일에 이 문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분들도 이 문자 사용, SNS를 통한 사용 함께 하시면 어떨까요? 지금 여러분의 반 아이들에게 문자, 사랑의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